가장 인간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진정으로 행복한 것이 7가지 주제가 있어요. 50세에 대여섯 개의 요소를 지니고 있는 사람 106명 중에 50%가 80세에 행복하고 건강했다. 이 7가지 중에 몇 개에 속하는지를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심리적 고통은 세 가지입니다. 인간이 되게 많은 고통을 경험할 것 같은데 딱 세 가지예요. 압도적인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불안, 두 번째가 분노, 세 번째가 우울입니다. 이걸 심리적 고통의 세 가지라고 얘기를 해요. 나는 일어나자마자 기쁘다. 잘 때까지 계속 기뻐. 그런 분들은 여기 계시면 안 되고 사실은 병원에 계셔야 돼요. 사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정도의 문제가 있을 뿐이지 우리는 불안, 분노, 우울을 다 경험한다는 거죠. 근데요, 이 3대 감정 중에 2대 감정을 뽑으면 하나가 빠지죠. 그게 뭔지 아세요? 분노입니다. 맞아요. 정답이에요. 분노예요. 왜요? 분노는 2차 감정이에요. 2차 감정. 우울하니까 우라가 생겨서 화가 나는 거고요. 불안하니까 두려워서 화가 나는 거고요. 그러니까 원감정은 불안과 우울이라는 거예요. 그럼 불안과 우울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쉽게 말하면 불안은 대체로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불안은 대체로 다 미래에 대한 거예요. 미래. 미래에 대한 걱정이 불안입니다. 쉽죠? 그럼 우울은요? 내 과거에 대한 후회, 과거에 대한 회한, 이게 우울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내가 그때 이 전공을 선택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내가 그때 그 인간하고 그만 결혼 안 했어도 내 인생이 달라졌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 우울감이죠. 그리고요, 우리가 미래에 대한 걱정과 과거에 대한 후회를 계속 하다 보면 우리가 무엇을 못 살아요? 현재에 현존하지 못합니다. 현재에 현존하지 못하는 것을 일컬어 바로 불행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과 사실은 첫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 건 행복감을 좀 증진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행복에 대한 연구가 되게 많은데요. 가장 유명한 연구이자 가장 비싼 연구, 하버드 대학교 2학년 남학생을 대상으로 268명을 대상으로 1937년부터 시작해서 72년간 개인의 역사를 장기적으로 추적한 연구예요. 대단하죠? 지금 우리나라 나이로 대학교 2학년이면 몇 살이에요? 21살이죠. 그렇죠? 근데 그걸 72년을 더하면 몇 살이죠? 90이 넘죠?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죽을 때까지 했다는 거예요. 행복에 관련된 가장 유명한 연구를 뽑을 때 이 연구가 뽑힌다는 거죠. 그 연구를 일컬어 조지 베일런트의 종단 연구라고 합니다. 조지 베일런트는 연구자입니다. 그리고 이 인간의 전생에서 가장 인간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진정으로 행복한 것이 7가지 주제가 있어요. 이 7가지 중에 몇 개에 속하는지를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고난을 수용하는 자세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거입니다. 제가요, 원래 조금 어떤 일이 있으면 일찍 다닙니다. 어떤 사이버 대학의 교수님들하고 이제 저녁 식사 모임이 있었는데 6시 반쯤 모임이었어요. 제가 몇 시에 가냐면 4시에 도착을 한 거예요, 거기에.
그래서 저는 이제 와서 붕 뜨잖아요, 시간이. 다행히 무슨 강의를 하는 무슨 페스티벌이 있었어요. 어떤 강의실을 가면 이렇게 강의를 막 하고 있는 거예요, 현강을. 어느 강의실을 들어가든지 가서 이제 들으면 돼요. 저는 이제 뭔지 모르고 들어갔는데 그 강사님이 제가 누군지를 전혀 모르니까 딱 오자마자 뭐라 그러면은 저기 오는 학생 웃음 발사 5초 시작! 그러더라고요. 하하하하. 알고 봤더니 거기가 웃음 치료 강의야. 아, 미칠 뻔했어, 진짜. 여러분, 내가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데 막 그냥 웃으면 된다. 개그 콘서트 보자. 그런다고 행복해요? 아니라는 거예요. 잘못된 사실이에요. 더 스트레스 받아요, 여러분들, 그게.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좀 뭔가 안 좋아, 요즘에. 안 좋은데 아이씨, 부정적인 얘기하지 마. 긍정적인 얘기를 해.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그런다고 긍정적인 걸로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바닥이 무엇인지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 리더라면 지금 어려움이 무엇인지를 명징하게 같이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회사가 지금 처한 현실이 여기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얘기를 해야 그 다음에서 어떻게 여기서 한 스텝 나아갈 수 있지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내 한계를 명징하게 바라보고 거기서 나의 가능성을 바라보려는 노력이다. 이게 바로 고통을 수용하는, 고난을 수용하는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교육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지금 이 세션도 교육입니다. 입시 교육을 여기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 교육이 왜 행복에 도움이 되냐면 이 강의를 듣고 여러분이 실제로 뭐 엄청난 대단한 전문가가 되는 것도 행복의 요소일 수 있지만 더 큰 건 이 강의를 듣기 이전보다 단 1cm라도 단 한 물결이라도 바뀔 수 있다라는, 내가 좀 성장하고 있다라는 그 느낌 자체가 나에게 굉장히 중요한 행복이라는 거예요. 지금 나이에 영어 공부해서 뭐 할 건데? 아니요. 내가 영어 공부를 해서 나중에 정말 유창하게 어느 막 영국 가서 뭐 하고 막 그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안 가도 내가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그 느낌 자체가 행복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토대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안정적인 결혼생활. 네 번째는 비흡연입니다. 놀랍죠? 7가지 중에 하나가 비흡연이에요. 네, 다섯 번째는 적당한 음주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강의를 했는데 어떤 기업의 아마 부장님쯤은 되신 것 같아요. 나이를 봤을 때. 그분이 저한테 쉬는 시간에 나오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질문을 하신 거예요. 혹시 교수님, 이 적당한 음주가 그러니까 소주 한 병 정도를 얘기하는 거냐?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고요. 직장생활 하려다 보면 술을 드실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좀 즐길 수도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술 없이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사람. 그러니까 안 먹어도 그만인 사람. 이게 적당한 음주예요. 내가 술이 생각나서 잠을 못 이룬다. 요즘에 와인이 뭐 10대 푸드라더라. 타임지에서 형성한. 그래서 뭐 와인을 먹어야만 내가 잠이 온다더라. 그런 것도 여기 포함되지 않아요. 여섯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여러분, 규칙적인 운동은 어느 정도를 얘기하는 거냐? 최소를 말씀드리자면 한 번 할 때 30분.
일주일에 3번. 다이어트가 아니라 나의 행복을 위한 건강한 활동 중에 운동이 한 번 할 때 30분, 일주일에 3번 이상 정도를 하고 있는지를 체크해 보세요. 산책 될까요? 산책 안 돼요. 가슴이 안 뛰잖아요. 운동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거 될까요? 안 돼요. <laughs> 그런 거. 여기서 말하는 건 테니스, 배드민턴, 탁구, 수영, 런닝 이런 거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뒤로 걷는 거. 뒤로 걷는 건 돼요. 해보세요. 5분만 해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운동이라고 하는 토대도 이 7가지 들어가고 마지막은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봤다라는 거죠. 굉장히 더 충격적인 결과를 얘기해 볼까 합니다. 50세에 대여섯 개의 요소를 지니고 있는 사람 106명 중에 50%가 80세에 행복하고 건강했다. 대박이죠. 50세에 3개 이하인 경우 80세에 행복하고 건강한 사람이 거의 없었다는 거예요. 3개 이하의 요소를 지닌 사람은 4개 이상을 지닌 사람보다 80세 이전에 사망할 확률이 몇 배요? 3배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몇 개 정도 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의 수명은 약간 어떤 유전적인 거라고 많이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연구가 그걸 정면으로 반박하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의 유전적 정보는 우리의 습관으로 나올 수 있는 거고 이 습관이 훨씬 더 이 수명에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다. 습관은 유전보다는 환경에 좀 더 가깝지 않냐라는 논제를 던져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조지 베일런트가 노 교수님이요 나오셔가지고 이 연구를 이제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 연구 결과입니다. 행복은 엄청난 부를 이루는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오히려 몸과 마음의 균형, 즉 건강이었다는 거예요. 행복이 비흡연, 교육, 적당한 음주, 평균 체중 등이 있었다는 겁니다. 행복은 좇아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삶, 균형적인 삶 가운데서 피는 열매라는 거예요. 그런 토양에서 피어나는 열매, 그것이 인간관계이고 행복은 결국 사랑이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인간관계이고 행복은 결국 사랑이다. 여러분 이렇게 들으면 너무 감동적인 것 같아요. 근데 연구자들은 원래 이렇게 감동적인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건조하게 하셔야 돼요. 근데요, 이 연구를 잘 음미해 보세요. 그냥 사랑이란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누군가와 인간관계를 잘 하려면 어떠셔야 돼요? 내 신체적 건강과 심리적 건강이라는 토양이 잘 깔려 있어야 되고 그 토양이 그러니까 여러분 7가지 주제에 그게 잘 깔려 있는 상태에서의 열매가 인간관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잘 하려면 무엇을 먼저 해야 된다? 나를 잘 가꾸고 돌보는 것이 먼저일 수 있다는 거죠.